선생님, 선생님?
네. <laughs>
주무신 거 아니시죠?
자기 미모에 취했네요.
아, 감사합니다. 이런 거 크게 말씀해 주셔야. <laughs> 저 궁금한 게 있는데요.
<clears throat>
보통 제가 알기로는 진오기 굿이 제일 무속인 분들 사이에서는 제일 힘든 굿이고, 어쨌든 돌아가신 분, 이제 망자분들이라고 하잖아요, 보통.
네.
그 망자님들을 위한 이제 한마디로 이제 뭐 제사라고 해야 돼? 의식이라고 해야 되나?
뭐 좋은 데로 가시라는 거죠. 쉽게 말하면 진오기굿 제일 어렵다고 생각하진 않아요. 제일 어려운 건 빙의굿이고 그건 아닌 것 같은데 뭐 다 모든 일이야 힘들 거죠.
네.
뭐 어차피. 근데 진오기굿은 이건 망자를 우리가 말할 때 3년 안에 죽으신 분들 좋은 데로 가시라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1년에는 뭐 생진옥이라고 하죠. 뭐 그런 거는 험하게 조심하라. 저도 한번 그걸 좀 당해봤던 앤데, 여러분들 그거는 솔직히 요새는 진오기굿이 많이 바뀌어서 뭐 그분을 좋은 데로 가게 하면서 재수굿도 한다라고 하는데 원래는 따로 굿이거든. 근데 뭐 요새는 패스트푸드처럼 많이 변했기 때문에 굿도 많이 짧아지고 했어요. 근데 내가 진오기굿을 하란 말을 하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한테 좀 말씀드리는 거예요. 예전에 제가 진오기굿을 갔네요. 생각을 해보니까 갑자기 생각난 거야. 진오기굿을 갔는데 그때 그분이 돌아가신 지 일주일 아니었어요. 그래서 갔다가 이것도 우리 가족이 안 보겠죠. 근데 저는 진오기굿을 처음 간 거예요. 근데 그분이 덤프 트럭에 깔려 죽었나 어떻게 죽었을 거예요. 돌아가셨어. 나는 그때 애동이었고 뭘 알아. 돈 번다니까 홀라당 갔지. 그리고 거기서 바리바리 싸갖고 오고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. 그리고 나서 1, 4단이 났죠. 그게 무섭다는 얘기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내가 방송에도 말했지만 그 얘기까지는 안 했지만 우리 조카가 그래서 확 자살을 했죠. 이 얘기는 했는데 내가 그 얘기까지 생각 안 했었네. 갑자기 생각난다. 진오기굿은 그래서 무당들이 진오기 음식은 안 갖고 와요. 남일 갔을 때. 재수없다고. 그러니까 그 땡 거 있잖아. 뭔 얘기인지 알죠? 단기간에 그냥 급살로 간 건 조심해야 된다는 말을 해요. 내가 이 얘기는 처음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내가 지나고 나니까, 그리고 나서 그때 내가 한 달 안에 그 일이 생겼던 거야.
근데 또 내가 어제 방송하면서 이 얘기를 했었네요. 제 친구 얘기했었죠. 조현동이라고. 말해도 되지 뭐, 다 죽었는데. 근데 조현동이라는 애가 내가 말년휴가 나와서 나랑 술 먹고 나 빠빠이스 일할 때 그때 친구가 오토바이 뒤에 타다가 죽었단 말이야. 그리고 나서 내가 말했듯이 1년 뒤에 걔네 부모님 누나 매형은 두 분인가 한 분인가 돌아가셨을 거야. 내가 기억에. 내가 다 돌아가셨는지 나도 기억은 안 나지만 사실이에요. 1주년 딱 됐을 때. 그래서 진오기는 이 얘기는 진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나이 들어서 가신 분들은 어쩔 수 없잖아요. 하지만 여러분들 나이 드신 분들이든 뭐든 간에 근데 이건 정말 해드리라고 말씀드리고 싶어. 우리가 진오기 굿이 뭐 싼 것도 아니고 굿값이 싼 거 아니잖아. 어떤 사람한테 그까짓 거 별로라고 할 수 있지만 일반인들한테는 큰 돈이에요. 근데 이렇게 급살로 사고로 젊게 돌아가시고 막 억울하게 돌아가신 분은 진오기 때리세요. 진짜. 나이 드신 분들 여유 되신다면 저는 부모님 돌아가시면 진오기 다 때릴 거고 때릴 거고. 하지만 이게 억울하게 가신 분들은 잘못하면 줄초상 된다고 하죠, 여러분들. 진짜 그거는 말씀드리는 거예요. 그냥 저 같은 경우 우리 아버지가 몇 년 전에 돌아가셨어요. 돌아가셔서 우리 부모님도 나이가 많기 때문에 이게 줄초상 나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나도 줄초상 안 나고 기도 겁나 다녔었어요. 우리 부모님. 그리고 만약 이런 얘기 해도 되나? 우리 조카 죽었을 땐 침대까지 다 버렸어요. 물건까지. 정말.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 어떤 사람들 막 힘든 사람들 보면 뭐 부모님 사진 바탕화면에 놔두는 거 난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. 자기 집에 놔두는 건 상관없지만 막 그렇게 하지 말고 물건을 막 놔두고, 우리 집은 안 그래요. 다 버려요. 그게 묻어있으면 이렇게 온다고 하잖아요. 근데 여러분들 그거는 명심하시고요. 진오기는 진짜 여러 개 되신다면 부모님 돌아가시면 한다 하지만 진짜 억울하게 가신 분들, 사고로 돌아가신다던가 젊은 분이 갑자기 뭐 병에 걸려서 돌아가신 분들은 진오기 때리세요. 이건 진짜예요. 이거는 제가 경험해 본 일이고 진짜니까 여러분들 조심해서 나쁠 거 없잖아. 그래서 나이 드신 분들이 그 상가집을 잘 안 가잖아요. 친척이라도 가족이라도 웬만하면 안 가려고요. 왜냐면 잡아간다고. 노인분들도 겁나는데 저도 경험해봤으니까 여러분들 진오기는 모든 분들이 다 때리면 좋겠지만 무당도 돈 버는 거니까 좋겠지만 좋은 데 가라고 하는 거지만 여러분들 억울하게 가신 분들은 제가 그냥 말씀드린 거예요. 저한테 안 해도 되는 거잖아. 딴 분한테도 꼭 하시란 말씀드리고요. 천도제는 그냥 보통적으로 많이 이렇게 하는 거고 진오기는 한 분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.
진짜. 그래서 아까 무섭다는 말이 그 말이 맞네요. 저는 생각을 못했어. 그래서 잘못해서 그거 주당 맞는다고 그러잖아요. 그래서 안 좋은 경우가 있다고 하는 건데 그게 제 케이스가 된 거죠. 여러분들 진오기 그런 케이스 같은 경우 조금 힘드시더라도 여력이 되신다면 꼭 진오기 때리세요. 이건 진짜 저는 사실만 말하고 여러분들 제가 맨날 허덕대고 웃으니까 뭐 아무 일이 없었던 것 같지만 저도 인생에 파란만장하거든요. 그래서 전 미화시키는 애예요. 그러다 보니 과거를 자꾸만 잊어버리는 경우가 있는데 진오기 그런 것 같은 경우 때리시란 말씀 꼭 때리고 싶네요. 때리고 싶네요. 아니, 하시란 말씀 드리겠네요. 여러분들 억울하시게 하신 분들은 꼭 때리세요. 아셨죠? 기운 내시고 이렇게 어려운 분들이 있었다면 기운 내시고요. 기운 내세요.